말씀을 같이 간단하게 나눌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역대하 7장 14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얼굴을 향해야 되겠다라는 기도 제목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시급한 재앙을 막아야 되는데 교회가 문을 닫는 시대잖아요. 후대가 교회를 떠나는 시대잖아요. 제일 무서운 거는 복음이 종교화되고 있거든요. 복음이 자꾸 약해지고 복음이 자꾸 희미해지고 복음을 자꾸 종교로 만들어 버리려고 하거든요. 저는 정말 안타까운 게, 그래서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또는 자기의 스타일 때문에 나는 이제 다른 교회로 가겠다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간다고 하고 간다고 말이라도 해주면 참 좋을 텐데 그냥 어느 날 싹 사라지시는데 그래서 어디 가셨냐 하고 얘기를 들어보면 큰 교회, 사람들한테 굉장히 칭찬받는 교회, 그 교회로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왜냐하면 진짜 안타깝게도 정말 좀 속상하게도 정말 죄송하지만 자꾸 종교화되어 가는 그쪽이거든요. 경건하고 깨끗하고 훌륭한데 오직을 말하지 않고 사람들이 박수 쳐주지 않기 때문에 오직을 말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세상에게 칭찬받고 싶고 세상에게 잘 보이고 싶으니까 오직을 성경이 말씀하는 그대로 원색적으로 말하지 않고 자꾸만 희미하고 약하고 선량하고 좀 착하게 보이면서 그리스도가 점점 덜 강조되는 쪽으로 시대가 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를 그렇게 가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아마 그분들이 제대로 지금까지 복음 들은 게 맞다면 처음에는 몰라도 1, 2년 안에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적으로 시달리는 친구들은 금방 알더라고요. 부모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기 갔는데 못 살겠다, 못 있겠다. 복음 전혀 말하지 않더라. 훈련 많이 받은 친구도 아니었어요. 근데 영적으로 어려우니까 바로 알더라고요. 살 길이 그리스도밖에 없는데 그리스도를 말 안 해주니까 바로 표시 나거든요. 근데 지금 그 시대로 점점 간단 말이에요. 그걸 분별하지 못하면 정말 너무 소망이 약해지는 거죠. 아, 오직 복음이구나. 아, 오직 복음이 아니라 약해졌구나. 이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마저, 복음운동 하는 사람들마저, 정말 전도자마저 그것을 구분 못하게 된다면 이제는 복음이 종교화되는 것을 못 막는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국가와 백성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시대가 되어갑니다. 모든 족속의 재앙이 전염병으로 퍼져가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때를 두고 우리는 애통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정말 애통한 마음으로 기도가 되더라고요. 진짜 며칠 동안은 거의 좀 무언가 뉴스를 본다? <laughs> 신문을 본다? 인터넷 들어간다? 이것조차도 이제는 너무 두려워지는 시대가 됐더라고요. 간절히 바랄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우리 다락방 전도운동에 우리 모든 다락방 하는 교회, 그리고 우리 교회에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안 그러면은 우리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으니까요. 우리 능력으로, 우리 전략으로 이걸 다 이겨낼 수 없으니까요. 우리는 이 상황 속에서 무엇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지를 확인 또다시 해야 되겠습니다. 성경이 뭘 말합니까? 우리는 뭘 말해야 되겠습니까? 만 가지 문제가 세상에 있다고 하더라도 진짜 원인은 한 가지, 창세기 3장 아닙니까? 창세기 3장에서 하나님 떠나 죄에 빠져서 마귀 자녀된 그것을 성경은 문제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진짜 문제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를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 문제 해결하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단 한 가지 해답이 예수가 그리스도, 이것 아닙니까? 초대교회가 이거 말하기 위해서 생을 걸었고 이거 말하다가 순교한 것 아닙니까? 우리는 또 이거 말해야 되는 거잖아요. 성경이 말씀하는 그대로, 더하지도 말고 덜하지도 말고 성경이 말씀하는 그대로 복음 전하고 성경이 말씀하는 그대로의 성경적 전도운동 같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복음을 지켜야 되잖아요. 예수만이 그리스도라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 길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땅에 살 길이고 이 땅의 희망, 이 땅의 소망이라고, 이거 우리 얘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를 말하지 못하도록 재갈을 입에 물리도록 만드는 시대가 유럽, 미국 비롯한 선진국에 왔고, 사상과 이념을 가지고 복음을 핍박하고 복음을 막는 시대가 왔습니다. 북한과 중국처럼 또 이슬람처럼, 이슬람 현장처럼 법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아예 말 못하게 핍박하는 현장이 있고, 그 다음에 미국, 유럽처럼 차별금지법 만들어가지고 교묘하게 복음 말하지 못하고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조차도 꺼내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현장도 있습니다. 양쪽에서 지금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복음 가진 사람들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정치 싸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신 싸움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교단과 교권과 조직과 이권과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닙니다.
이거 복음 지켜야 되잖아요. 이 복음 지키고 이 복음 회복하고 이 전도운동 회복하는 이거 지켜야 되잖아요. 우리가 하는 것이 뭡니까? 300%로 현장에서 우리가 증명한 거예요. 이 복음과 전도가요. 어땠습니까? 전문성 100%. 아, 성경을 보니까 이게 100% 맞더라. 이거였거든요. 그 다음에 현장성 100%. 무슨 말입니까? 현장에 가보니까 그대로 맞더라. 살아나더라. 우리는 이걸 봤잖아요. 저는 봤거든요. 성경대로였어요. 그리고 현장 가보니까 현장에서 실제 사람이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시스템 100%가 되어서 전도운동 지속할 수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걸 앞으로도 계속 지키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 지키고 이 전도운동 지켜야 되니까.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우리는 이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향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장 기자회견 그때 하고 나서 또 그 안티들은 바로 또 반박하는 것들을 냈다고 합니다. 저도 누가 보내줘서 봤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뭐라 하는데 자기들이 잘못하고 자기들이 피해 입힌 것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 잘못했다 잘했다 이걸 따지는 그 얘기도 아니고 일단 그 사람들이 이야기한 많은 것 중에서 분명히 몇 가지가 사실이고 몇 가지가 거짓인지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건 거짓이 많이 있었다는 거거든요. 거짓말이 분명히 많았다는 거거든요. 제가 직접 들은 건데 백운규 목사님이 아, 이게 가정이 파탄났다 이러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백 목사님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아, 그럴 리가 없는데. 근데 제가 그렇다고 백 목사님 정말 좋아하지만 팬이지만 제가 딱히 개인적으로 연락 많이 할 수 있는 사이도 아니고 누구 여쭤볼 수도 없고 너무 답답했는데 다행히 제가 친한 목사님이 백 목사님의 사위하고 또 엄청 친해가지고 그래서 조심스럽게 한번 알아봐 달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당장에 답이 왔어요. 아무 이상 없다고. 그랬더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럼 안 억울하냐 이런 소문이 돌더라. 안 억울하냐 했더니 백 목사님 그렇게 대답을 했대요. 하도 그런 욕을 많이 먹고 하도 그런 오해 누명 많이 썼기 때문에 일일이 다 그거 신경 쓸 시간도 없다. 그래서 늘 그래왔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계속 오해하고 계속 거짓말하고 계속 루머 만들어가지고 우리를 공격해서 실제로 이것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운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절대 미안하단 말 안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하는 얘기가 뭐라고 하냐면 빨리 나와서 공개 토론을 하자. 다락방은 이단이다. 우리는 이걸 밝힐 것이다. 왜 이단이냐? 사탄 중심 신학이니까 이단이다. 이러더라고요. 저는 마음이 너무 속이 상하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우리가 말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성경에 없는 얘기를 무속인처럼 했으니까, 베레아 귀신론처럼 사람 죽어서 귀신 되는 거다 그런 얘기 했습니까? 모든 문제가 귀신 때문에 온다 그렇게 얘기했습니까? 아니잖아요. 세 가지 근본 문제 같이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성경이 말씀하는 그대로 그 구절을 가지고 사탄에 대해서 폭로하고 사탄의 활동 현장에 가니까 있으니까 이건 무너뜨려야 되겠다 하고, 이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탄은 재앙을 줄 수가 없다. 사탄 이미 끝났다. 근데 무슨 사탄이 재앙을 주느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현장 가보면 있잖아요. 마귀 섬기고 우상 숭배하다가 재앙 만난 사람 꽉 찼잖아요. 욥에게 재앙을 갖다 준 존재가 누구였습니까? 마귀였잖아요. 사탄이 재앙을 갖다 줬잖아요. 당연한 건데. 그 예수님 활동하실 때, 예수님이 공생 기간 동안에 귀신이 아이를 데리고 불 속에도 집어넣고 물 속에도 집어넣고 이러면서 막 아이를 고통 당하도록 만들었잖아요. 왜 그런 것에 대해서는 모른 척 해야 됩니까? 성경이 말씀하는 그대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인데 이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사탄 신학이래요. 그러면서 모든 문제가 사탄 때문이라고 다락방 주장한다고. 언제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했냐고. 그러면서 마귀에 대해서 말 못하도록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이걸 누가 바라는 일입니까? 이게 누가 신나는 일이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할 수밖에 없고요. 우리는 사탄이 증오하고 싫어하고 처절하게 몸서리치면서 두려워하는 그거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말씀하는 그대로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우리는 지키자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미스바에서 하나님 역사하셨던 것, 우리는 거기에 소망을 둡니다. 하나님, 미스바에서처럼 우리에게 똑같이 역사해 주옵소서. 제가 몇 번 언급했는데요. 모압과 암몬이 침략해 들어왔을 때 유다 나라가 어찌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때 여호사밧 임금이 모든 백성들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합니다. 저 원수 대적이 우리를 치러 올라오지만 우리는 그들을 맞설 힘이 없고 우리는 우리를 도울 사람도 없고 우리는 아무런 소망이 없어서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영이 선지자 한 사람에게 감동되었어요. 이 싸움은 너희가 싸울 것이 없다. 여호와께서 하실 것이다. 그 말 듣고 완전 감동받아서 전체 백성들이 다 기도하고 전쟁터로 나가는데 어떻게 나갑니까? 찬양대가 앞서서 나갑니다. 찬양대가 제일 먼저 나가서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참, 여호와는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하는 그 찬송했어요. 전쟁터에서 찬송하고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복병을 두셔서 이 모압과 암몬이 싸우지 않았는데 스스로 다 무너지도록 만드시고 이스라엘 유다 나라가 완전 승리하게 하셨어요. 앗수르가 침략해 왔을 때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날 밤에 하나님 역사하셨습니다. 하만이 유다인을 몰살시키려 할 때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 집중기도 속에서 하나님 역사하셨습니다. 헤롯이 베드로를 죽이려 할 때 교회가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은 베드로를 천사를 보내서 건져내시고 헤롯은 충이 먹어 죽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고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뭘 해야 되겠습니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이 약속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여호와 이름으로 일컫는 여호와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는 그리스도의 백성, 그리스도의 사람이요, 그리스도인이요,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우리가 가진 예수 이름, 우리가 가진 여호와 이름의 비밀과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뭐 해야 되겠냐? 악한 길에서 떠나라. 우리는 악한 길 간 적 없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악한 길 가신 분들이 있습니까? 혹시 있으면 회개하면 됩니다. 혹시 있으면 돌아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악한 길에서 떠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백성을 대표해서 우리가 이 악한 길로 가는 이 백성을 대표해서 우리가 이걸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중보자가 되는 거고, 우리 주님이 중보자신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따라서 대사로서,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그 사역 똑같이 하는 거죠. 세상을 하나님과 화목시키게 하는 그 역사를, 사명을 감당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이 백성이 악한 길을 간 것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하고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겠다 약속하셨거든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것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을 위해서, 영혼을 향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태복음 11장 16절 17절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하면서 말씀하세요. 우리 목사님 메시지 한 번 이 구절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만 옛날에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어떤 시대냐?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 시대다. 우는데 가슴을 치지 않는다. 애통하고 곡하고 있는데 옆에서 가슴을 치지 않는다. 무슨 말이냐면 시간표를 모른단 말이에요.
피리를 불었으면 아, 이게 춤춰야 될 때구나 하고 춤을 춰야 되거든요. 지금 애곡하고 있다, 애통해서 통곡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옆에서 가슴 치는 시늉이라도 해야 되거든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관심하고 영적으로 무감각하다는 거예요. 이건 무너뜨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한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반드시 그 택하신 백성들의 원한 맺힌 기도에 응답하신다. 어느 때까지 참으시겠느냐? 반드시 속히 응답하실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마지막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래서 영적 무감각, 영적 무관심의 시대 속에서 우리가 영적 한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그곳에서 애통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다니엘이 그렇게 했거든요. 요엘 선지자가 애통하게 나와서 울면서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해라. 신랑도 신부도 다 나와가지고 그 골방에서 다 나와라. 제사장들도 다 나와가지고 기도해라. 하나님, 주의 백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들로 하여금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면서 주의 백성들을 가난하도록, 주의 백성들을 짓밟도록 내버려 둬야 되겠습니까? 기도해라. 하나님은 기도할 때 기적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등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고, 다락방 전도 운동과 참여하는 모든 교회들, 모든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정말 영혼 살리게 주옵소서. 우리가 맡은 각 반 렘넌트 한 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가운데 이 밤에 작은 기도가 하나님과 통하고 하나님께 상달됨으로 기적을 일으키는 역사를 체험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